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본격 출하를 시작한 강화 토마토 수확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이 강화섬 토마토는 유달리 과육이 단단하고요. 당도가 높기로 유명한데요. 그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함께 보시죠.
탱글탱글하고 고운 빛깔을 뽐내는 토마토가 가득한 이곳은 강화도의 하전면 토마토 농장입니다. 토마토를 크기별로 선별해 박스로 빠르게 담는 분주한 손질. 이 제철을 맞은 강화섬 토마토가 본격 출하를 시작한 건데요.
지금 토마토가 한창 수확철이라서요. 토마토 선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강화섬 토마토는 특히나 당도가 높고 과육이 단단해 품질이 우수하기로 유명합니다. 강화에서는 지난 2005년부터 토마토를 재배하기 시작해 현재 강화읍과 불흥면, 하전면을 중심으로 연간 2,000톤의 토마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품질의 토마토를 사계절 안정적으로 생산하기 위해 강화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연동하우스 스마트팜 시설을 지원하기도 했는데요.
강화군에서 스마트팜 보조 사업을 해주셔서 훨씬 더 수월하고 쉽고 또 간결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하우스 여러 채를 연결하고 내부 칸막이를 제거한 농장 안은 큰 규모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자동으로 습도와 일조량을 체크하는 현대화된 첨단 시설들과 함께 토마토 생산 체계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토마토 연구회에서는 강화군과 함께 청년 농업인이 전문 농업 경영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문 기술 교육을 이어오고 있다는데요.
이 청년 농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현재 지역의 선구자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려고 합니다.
첨단화된 시설과 함께 최적의 조건으로 고품질의 토마토를 양산하고 젊은 농업인 육성을 통해 브랜드 가치도 높이고 있는 강화섬 토마토.
정성 들여서 갖고 있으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유달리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강화섬 토마토, 강화 토마토와 함께 건강한 여름 나보시는 거 어떠세요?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